저희 집 삽목이들이에요. 오전에 남향, 요쪽으로는 남향이거든요. 햇볕 샤워하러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제가 외출했다 이제 들어왔어요. 이렇게 찍어봅니다. 한번. 이렇게 많아요. 이렇게. 그리고 쪼꼬미들 곁순 떼서 이렇게 요새 삽목을 해요. 또 이렇게 고정해주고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고정해줬어요. 스윗로맨스. 점점 꽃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아, 겨울에 이거 다 어떻게 감당할지 참 걱정도 되네요. 여기는 모체들, 모체들도 이렇게 새순이 다글다글 나왔어요. 이렇게 저건 바깥 베란다도 지금 가득이에요. 제라늄이. 제가 삽목해 놓은 것들. 바깥 베란다예요. 저기는. 이 곁순도 좀 나와 있어서 영양분이 너무 많이 분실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곁순도 좀 떼가지고 삽목을 하고요. 하려고요. 예. 바짝 잘라줘 볼게요. 이렇게. 이거는 좀 삽목을 해야 되겠어요. 곁순 너무 많이 순들이 많아가지고 꽃이 안 피는 것 같아서 여기서 딱 영양분 분산돼 가지고 이렇게 해서 좀 시원하게 좀 쳐줘야 되겠어요. 이렇게. 이 정도로만 해주면 되겠죠. 또 요거는 요 곁가지는 삽목을 해줘야 되겠어요. 이렇게 여기는 여기만 따고 따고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해줘야 되겠어요. 이렇게 해놓고요. 또 이것도 여기 여기다 이렇게 곁순이 나와가지고 이것도 여기다 하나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삽목을. 알코올 적신 소독 티슈인데요. 여기도 하나 따서 이 곁가지에 붙은 거 이거 따서 좀 삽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모린인데요. 이것도 곁가지는 좀 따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꽂아주고 일단 물로 한번 고정시켜주면 돼요. 오늘 이렇게 두 개 곁순 떼서 두 개 보험이 만들어 놨습니다. 이거는 화이트 스플래시, 이거는 모린이에요. 여기 모린은 입에 약간 이게 검은 테두리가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. 네, 오늘 두 개 곁순 떼서 해놨습니다.